가을 겨울 시즌에 꼭 필요한 스카프 묶는 꿀팁들. 하나만 익혀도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첫 번째, 미리삭 매듭. 겹겹이 꼬아 묶는 전통적인 방식이에요. 두 번째, 하트 매듭. 하트 모양으로 묶는 사랑스러운 스타일이에요. 포근하고 여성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세 번째, 조개 매듭. 조개 껍질처럼 동글게 묶는 형태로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네 번째, 물고기 매듭. 끝부분을 부드럽게 오므려 묶으면 세련되고 차분한 느낌을 줍니다. 다섯 번째, 에르메스 매듭. 명품 브랜드 스타일처럼 고급스러운 묶는 법이에요. 심플하지만 완성도가 높습니다. 여섯 번째, 나비 매듭. 양쪽으로 펼쳐 묶으면 마치 나비처럼 보여요. 러블리하면서도 귀여운 느낌입니다. 일곱 번째, 플랫 매듭. 작고 단정하게 묶는 기본형 매듭이에요. 데일리 룩에 깔끔하게 어울립니다. 여덟 번째, 토끼 매듭. 귀 모양처럼 묶어 귀엽고 발랄한 스타일이에요. 캐주얼 룩에 포인트 주기 좋습니다. 아홉 번째, 다이아 매듭. 꼬임이 각지게 들어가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요. 정장이나 코트에도 잘 어울립니다. 열 번째, 깊은 매듭. 스카프를 한쪽으로 묶어 우아한 느낌을 연출합니다. 얼굴선이 더 또렷하게 살아나요. 11번째, 옆라인 매듭. 스카프를 어깨 한쪽에 묶어주는 방식이에요. 시크하고 도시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12번째, 꽃 매듭. 겹겹이 돌려 묶으면 마치 꽃잎이 핀 것처럼 보여요. feminine하고 화사한 인상을 줍니다. 못 따라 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 저장해두세요. 언제든 다시 보고 연습할 수 있습니다.